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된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그리스도시다. 찬양을 통해서 큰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화사한 봄날씨입니다. 부활의 계절. 여러분들 가정, 직장, 사업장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새롭게 일어나고 건강도 회복이 되고 물질도 회복이 되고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들 가정, 사업장, 직장, 모든 삶의 자리에 우리 교회에도 이 나라에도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아둘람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생애 가운데 가장 어려운 시대에 일어났던 내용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 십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했죠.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라고 시작을 하고 있는데 그곳은 블레셋 가드 땅을 의미합니다. 다윗이 왜 블레셋 가드 땅에 있었으며 왜 그곳을 떠나야 했을까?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침공해 오죠. 이스라엘 군대는 거인 골리앗 장수가 이끄는 블레셋 군대를 맞이해서 전쟁을 벌이고 있었는데 이 골리앗 장수는 그 거인인데 우렁찬 소리로 골짜기가 찌렁찌렁 울리는 소리로 나와 싸울 자가 없느냐 라고 호통을 치면서 이스라엘 나라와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마침 전장터에 심부름을 왔던 소년 다윗이 그 모습을 보면서 그 호령 앞에서 이스라엘 군대들이 전전긍긍하며 숨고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화가 나서 의분이 넘쳐서 내가 싸우겠다고 형들은 모두 다 반대하죠. 만류하죠. 그러나 다윗을 만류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양을 칠 때 사용하던 물맷돌을 가지고 그 거인 장수 골리앗에게 나아가서 물맷돌로 골리앗을 쳐서 쓰러뜨리고 달려가서 목을 베어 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환호했지요. 다윗은 정말 훌륭하다, 대단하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렇게 환호할 때 사울이 그 말을 듣고 시기하는 마음을 갖게 됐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내 왕권이 뺏기지 않을까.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을 합니다. 그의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하지요. 그때부터 다윗은 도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집요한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이곳저곳 도망다니는데 심지어 적국인 이 블레셋 땅에까지 도망을 합니다. 가드라고 하는 곳에 도망을 했는데 숨길 수가 없죠. 다윗이라고, 저 골리앗을 이긴 다윗이 여기 왔다고. 생명의 위험을 느낀 다윗은 미친 채 하죠. 잠시 동안은 위험은 모면했지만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곳을 떠나 블레셋과 이스라엘 접경 지역인 유대 광야 아둘람 굴, 그곳에 피신을 한 것입니다. 이 아둘람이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은 피난처, 은신처, 격리된 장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둘람 지역은 석회암 지역이기 때문에 많은 굴들이 있었습니다. 그 굴들 가운데는 오백 명 내지 칠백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굴, 그런 큰 규모의 굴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 굴이 많은 지역에 다윗이 피신을 합니다. 다윗이 아둘람 굴에 피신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거기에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다윗에게 몰려든 사람들 네 부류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족입니다. 가족은 인간관계 중에서 가장 가까운 관계지요. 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는 어버이와 자식, 형제, 자매, 부부 등 혈연과 혼인관계 등에 의해 한 집안을 이룬 사람의 집단 또는 그 성원, 이것을 가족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자녀들이 군에 가 있는 그런 가정도 있고 또 외국에 가 있는 그런 가족도 있습니다. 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안전과 그들의 형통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분단된 지 칠십 년 많은 이산가족들이 생겼죠. 세월이 이렇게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빛바랜 사진을 바라보면서 어린 시절에 헤어졌던 아버지, 어머니, 형님, 누나, 동생 이름을 부르면서 애타하며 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족이란 기쁨과 슬픔, 고통을 함께 나누는 관계입니다. 지금 다윗이 고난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달려온 사람들이 가족이죠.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의 힘이 되기 위해서 달려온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성일 가족 또는 성일 공동체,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맺어진 가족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맺어진 가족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 어떻게 알았습니까? 주 안에서 우리가 만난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이렇게 맺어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아유, 형제보다도 교인 서로가 너무 좋아. 또 그런 말들을 하죠. 우리 교회가 더욱더 이 가족 관계를 더 강화하고 서로 슬플 때 위로해주고 어려울 때 도와주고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는 우리 성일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에게 몰려든 두 번째 부류는 환난을 당한 사람들입니다. 여기 환난을 당한 사람은 특별히 정치적으로 환난을 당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왜 그들이 환난을 당했을까요? 그들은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사울왕의 폭정, 사울왕의 탄압 이런 가운데서 정치적으로 매우 어려움을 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윗이 왕 되기를 바라고 다윗을 도와서 뭔가를 하겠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울은 세상의 왕이지만 사탄의 표상이라도 말할 수 있고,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요 교회의 믿음의 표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믿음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고, 사업하면서도 지금 힘들 수도 있고, 또 친구들에게나 이웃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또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핍박을 받는 것, 박해를 받는 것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의에 주려 목마른 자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우리가 다른 일 때문에 어려움 당한 것이 아니라 의 때문에, 믿음 때문에, 선한 일 때문에 어려움 당한 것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것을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잘 견디고 이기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다윗 주변에 모여든 사람들은 빚진 자들입니다. 여기 빚진 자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누가 빚지고 싶겠습니까? 어쩔 수 없어서 빚을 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병에 걸려서 병을 고치기 위해서 빚을 진 사람들, 자녀 교육 때문에 빚을 진 사람들, 사업 때문에 빚을 진 사람들, 또는 욥처럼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빚을 지고 산다고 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삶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가난하다고 돈이 없다고 무시하거나 그들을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과 결부해서 그런 이야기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믿음이 부족하니까 부도가 났어. 당신 믿음이 부족하니까 빚을 졌어. 그런 말을 해서도 안 되고요. 당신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라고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서로의 고통을 이해해주고 위로해주고 함께 나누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일 공동체는 이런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서로 위로해주고 이해해주고 격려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다윗 주변에 몰려왔습니다. 다른 번역을 보면 영혼의 쓰라림을 당한 자, 상처난 심령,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조그만 말에도 상처를 입을 수 있어요. 무심히 던졌던 말이 상처가 될 수 있죠. 오늘 아침에도 어떤 분과 대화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마음에 상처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무심결, 별로 생각지 않았는데 그게 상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픈 거예요. 그 왜 아프냐고 말할 수 없죠. 아픈 걸 어떻게 해요? 마음이 원통한 사람, 이게 마음이 원통함이 가득하게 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좋은 음식 먹어도 맛이 없고, 또 아무리 즐거운 일을 만나도 마음이 괴롭고 힘들면요, 즐거움이 될 수가 없어요. 꽃이 이렇게 만발했잖아요. 어제 그 벚꽃이 그렇게 만발한 줄 이제 알았어요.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여. 아마 지금도 안 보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봐도 안 보여. 눈에 안 들어와. 그런가 하면 꽃이 조그맣게 피었는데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야, 꽃이 피었구나. 사람이 달라 상황이 다른 겁니다. 정치란 사람의 마음에 원통함이 없게 해주는 것이 진정한 정치예요. 우리가 대통령을 뽑고 또 국회의원을 뽑고 이런 사람, 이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그런 사람들 뽑는데 누가 우리의 마음의 원통함을 풀어줄 수 있을까? 누가 우리의 마음속에 원통함을 갖게 하지 않을까? 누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줄 수 있을까? 이래서 신중하게 우리가 선거를 하는 것이죠.
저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유정자들이 진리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공의가 강물같이 흐르는 나라, 다시 말하면 원통함이 없는 나라, 원한 맺힌 사람들이 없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의 학정 아래 억울하고 그리고 원통한 일들을 당한 사람들이 그 억울함과 원통함을 풀기 위해서 풀 수가 없었어. 안타까움을 가지고 억울한 마음을 그, 그 가슴을 안고 다윗에게로 몰려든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면 우리 원통함이 풀어지겠지. 불공평이 없어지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몰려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피난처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슬픔과 안타까움을 토로할 수 있는 것이 교회예요. 여러분들 억울한 일 당하고 슬픈 일 당하고 고통스러운 일 당할 때 교회를 생각하고 교회에 달려와서 엎드려서 하나님 나 원통합니다. 하나님 나 슬픕니다. 하나님 나 너무 괴롭습니다. 라고 하소연할 수 있는 것이 교회예요. 여러분, 친정이 없는 분들은 참 허전하겠죠. 시집살이 하면서 많은 어려움 당하면서 때로는 억울한 일도 당하고 때로는 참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친정을 가게 되면 친정 가면 마음껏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먹고 마음껏 잠자고 쉬고 위로의, 위로를 받고 그래서 마음의 쉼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힘을 갖게 되고 다시 시집에 가서 또 생활하는 것이죠. 교회는 세상 속에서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새 힘을 얻고 위로받고 그래서 세상으로 나가서 또 승리하며 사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우리 영혼의 안식처예요. 교회는 우리의 삶의 참으로 피난처예요. 여러분들 어려운 일 당할 때마다, 고통스러운 일 때마다 교회에 달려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위로받고 새 힘을 얻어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성도 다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서로 결속시키는 게 있습니다. 군대에서도 훈련소 동기들이 결속력이 있어요. 힘든 훈련을 할수록 결속력은 더 강해집니다.
해병대 출신들이 빨간 모자 쓰고 다니면요, 어디서 봐도 다 아른 체하고 그 해병대 그 힘든 훈련을 통해서 결속력이 생겨서 그런 거예요. 부부가 처음에 만날 때는 미모 때문에 만날 수 있어요. 여자의 아름다움 때문에, 또 남자의 멋진 모습 때문에 만나서 살게 되는데, 한참 살다 보면 미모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정 때문에 사는 겁니다. 미운정, 고운정, 함께 어려운 일을 당하고 함께 저 지하 방에서 그 습기 찬 곳에서 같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예? 그 어려움을 같이 겪었던 그 경험, 어려움을 같이 헤쳐나갔던 그런 마음. 그래서 부부는 나중에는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친구가 되는 거예요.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되는 겁니다. 다윗에게 고난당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돕고 그런 가운데, 그리고 굴 생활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그 메마른 그 유대 광야에서 생활하기가 어렵겠어요. 같이 굶고 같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는 가운데 결속력이 생긴 겁니다. 눈사람 만들어 보신 적이 있으시죠? 눈사람 만들 때 맨 처음에 그 눈을 조그맣게 뭉쳐가지고 그것을 계속 굴리면요, 점점점 커집니다. 근데 그 눈사람 그 눈을 뭉칠 때 맨 처음에 그 눈덩이가 그 결속력이 강해야 돼요. 그게 약하면 깨져버려요. 근데 그게 단단하면 거기에 또 눈이 붙고 거기에 더 붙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큰 눈 덩이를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당회가 결속력이 있고 재직들이 결속력이 있고 그러면 그 교회는 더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함께 결속력을 굳게 가지면 가정이 든든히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사백 명, 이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 동역자가 됐고 동반자가 됐고 위로자가 됐어요. 결속력이 강하게 된 것입니다. 사울이 보기에는 이 사람들 모두 다 불량자들이에요. 이 사람들 모두 다 쓰레기 같은 사람들이에요. 없애버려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의로운 자요 이스라엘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 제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갈릴리 바다에서 비린내 나는 그 일, 고기 잡아서 하루하루를 연명했던 사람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 수밖에 한 생을 살다가 그냥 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는 가운데서 제자가 됐고, 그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놀라운 초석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을 보면 새 예루살렘, 즉 천국에 대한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열두 기초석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아멘. 그 성의 성곽에 열두 기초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집을 지을 때 기초석이 중요하잖아요. 기초가 잘못되면 그 집은 설 수가 없습니다. 무너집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높이 지을 수 있고 크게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기초석이 열두 제자라는 거예요. 열두 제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열두 기초석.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들의 이름이 영원토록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빛나는 거죠. 근데 그 기초석은 보석으로 꾸며졌대요. 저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을 보면서 여기에 나타나는 그 보석들이, 야, 이런 보석도 있었나? 벽옥, 둘째는 남보석, 셋째는 옥수, 넷째는 녹보석, 다섯째는 홍마노, 여섯째는 홍보석, 일곱째는 황옥, 여덟째는 녹옥, 아홉째는 담황옥, 열째는 비취옥, 열한째는 청옥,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모두 다 귀한 보석들입니다. 어떤 것이 가장 좋은 보석인지는 잘 몰라요. 그러나 귀한 보석들이에요. 어떤 분들은 진주를 좋아하더라고. 난 진주가 좋아. 아니야, 나는 다이아몬드가 좋아. 어떤 분들은 아니, 뭐니 뭐니 해도 금이 최고야. 나는 에메랄드 뭐 등등. 근데요, 여기 보석 이름을 우리가 잘 알지 못할 보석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보석은 그 보석 가치가 자체적으로 있는 겁니다. 꽃을 좋아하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장미꽃이 이쁘냐, 백합화가 좋냐, 예? 튤립이 좋냐, 그 무의미한 질문입니다. 다 꽃은 꽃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다 아름다움이 있어요. 큰 꽃도 의미가 있고 작은 꽃도, 들에 피는 들풀 하나도, 들꽃 하나도 그 속에 아름다움이 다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녹보석, 뭐 벽옥, 그 보석들이 다 나름대로 가치 있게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 기초석으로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일의 사랑하는 성도들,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다 보석과 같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빛나는 하나님 나라를 빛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의인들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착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병든 자에게 쓸데가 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교회는 의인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모이는 것이고 병든 자, 마음의 병든 자들이 모이는 것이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 왜 착하지 못하니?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착하지 못하니까 교회에 왔죠. 착하고 의로운 사람은 교회 안 와도 돼요. 병든 사람이 병원에 가는 것처럼 건강한 사람은 병원이 필요 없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 다 부족한 존재들이요, 영혼에 병든 사람들이요, 죄인들인 것이에요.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무엇입니까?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것. 교회 삼 대 사역도 바로 이것이 돼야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교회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교회. 그러면 교회가 누굽니까? 바로 오늘 우리들이에요. 우리가 가르치고 우리가 전파하고 우리가 치료해야 돼요. 아, 뭐 교회 갔더니 나를 반겨주는 사람도 없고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다. 뭐 그런 말 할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위로해 줘야 될 사람이고 우리가 가르쳐야 될 사람이고 우리가 권면해 줘야 될 사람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라. 목사도 배워야 되고 장로님들도 배워야 되고 다 해야 돼요. 서로 가르치고 배우고. 누구도 완전치 못한 것입니다. 부족한 사람들이 모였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입니다. 부족한 사람들이 모였지만 이 아둘람에 모였던 이 사백 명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가운데 강한 결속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교회의 힘이 어디 있느냐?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데 교회의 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일 공동체가 아둘람 공동체처럼 어려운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환난당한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위로받을 수 있는 교회, 격려받을 수 있는 교회, 오른손으로 누가 붙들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바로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주님의 고난 기념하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의 위로도 필요하고 격려도 필요하지만 우리 주님의 도움은 더욱 필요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더 필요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너의 자녀들을 울라고 위해서 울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잖아요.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가족을, 자녀들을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지난주일 우리가 공동회를 통해서 신임 담임 목사님을 우리가 결정했습니다. 결정만 하고 끝나면 안 되죠. 정말 모세 같은, 여호수아 같은, 다윗과 같은 지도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큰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일 공동체, 아둘람 공동체로, 공동체처럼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동안 말씀을 묵상하면서 묵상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